4월 6일 오늘의 지난뉴스. 기원전 46년 율리우스 카이사르는 탑수스 전투에서 카이킬리우스 메텔루스와 카토를 결정적으로 물리쳤습니다. 402년 로마에서 스틸리코는 폴렌티아 전투에서 알라리크 1세를 성공적으로 저지했습니다. 1199년 잉글랜드의 리처드 1세는 석궁 화살을 제거한 후 감염으로 인해 사망했습니다. 1250년 제7차 십자군 원정 중 파리스크르 전투에서 성왕 루이 9세가 아이유브 제국군에게 패배하여 포로가 되었습니다. 1909년 미국의 탐험가 로버트 피어리는 북극점에 도달했습니다. 1917년 영국으로 향하던 미국 국적의 상선이 독일 제국 잠수함에 의해 격침되었다는 이유로 미국은 독일에 선전포고를 합니다. 1994년 르완다에서는 참혹한 집단 학살이 시작되었습니다. 단 몇 개월 만에 수십만 명이 목숨을 잃었으며 국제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2009년 이탈리아 중부 아브루초주 라퀼라 인근에서 리히터 규모 약 6에 해당하는 지진이 발생하여 최소 150명 이상이 사망하였습니다. 2013년 리그 오브 레전드의 프로게이머 페이커가 데뷔했습니다.